안녕하세요. 칠 기 학생회장 선거에 나온 십일 학년 캐릭터반의 안신영입니다. 저는 이 학교에 온 이 년 동안 캠프와 기도의 자리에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허물없이 지내는 학생들의 모습, 그리고 그런 학생들을 위해 헌신하신 선생님들을 보며 이곳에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과 함께 한 명 한 명 소중한 이 하늘샘 국제기독학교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고 섬기고 싶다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믿음 안에서 자라는 다음 세대를 꿈꾸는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드리고 싶은 공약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공동체의 연합입니다. 우리 학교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하나 되는 공동체입니다. 제가 초반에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여러분들을 언급했었죠. 다른 일반 학교에서는 보기 힘든 모습이기에 저에게는 좋은 의미로 정말 센세이셔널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얼마나 귀하고 예쁜 모습일까요? 이러한 믿음 안에서의 학생들 간의 소통과 협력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각 층마다 기도 제목함을 만들 예정입니다. 또한 주기적인 학생회 회의를 통해 계속해서 보완하고 발전해가는 같은 마음과 같은 뜻을 가진 먼저 화합을 실천하는 학생회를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 즐거운, 즐거운 학교 생활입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즐거운 학교 생활을 보장하겠습니다. 저번 학생회장님의 노력 덕분에 이번 시월 사일에 처음으로 외부에서 진행되는 체육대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를 기회로 보완할 점을 파악하고 개선해서 내년에도 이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소풍 장소 결정 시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모두가 더욱 즐거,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재 교내에는 애니메이션, 자기개발, 문화체험, 원예, 그리고 홍보 동아리가 있습니다. 이 동아리들이 더욱 활성화되고 다채로운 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동아리 지원비 인상을 요구하겠습니다. 이외에도 학교의 학생들이 필요한 물품을 조사하고 교체하여 학교 생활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겠습니다. 특히 현재 많은 중고등부 학생들이 학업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불편함을 느끼는 책상과 의자 교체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쁘신 공동체입니다. 많은 친구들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잘 훈련받아 사회에 기여하는 인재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의 참여를 독려하겠습니다. 월요일에 worship 리더 기도회, 화요일과 목요일에 학생 기도회, 금요일에 라-, 여호와 라파 기도회 등 다양한 기회들을 친구들에게 알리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모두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저도 먼저 나서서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고추가 맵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는 겉보기에는 작아 보여도 그 안에 큰 힘과 열정이 담겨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하늘샘 국제기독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규모는 작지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진 믿음과 열정과 가능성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힘을 모은다면 더욱더 발전하는 작지만 강한 공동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그 시작이 될 것입니다. 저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작은 고추처럼 <laughs> 강하고 열정적으로 우리 학교를 위해 사랑으로 헌신하고 싶습니다.
함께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쁘신 공동체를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들의 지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